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
안녕하세요. 부동산바로TV 이소장 이용훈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매도인의 개인적인 사정으로 급매 물건이 있어 이렇게 급하게 촬영을 나왔습니다. 물건지 소재지는 중구 대봉동 김광석 거리이고요. 급매로 진행하는 매물이고 위치도 좋은 편에 속합니다. 오늘 매물은 8m 8m 가시성이 좋은 코너 매물입니다. 지상 2층 통상가 매물이고 바로 앞에 보이는 매물입니다. 사용 승인은 2015년 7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요. 외부는 징크 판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옷집과 카페가 입점하여 있는데 임대 수익은 수수료 매장이라고 합니다. 용도 지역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신천대로 올리기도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오늘 매물 대지 면적은 236.7제곱미터 72평, 연면적은 275.21제곱미터 83평, 내부 계단을 이용하는 복층 구조입니다. 이상 간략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오늘 매물 자세한 사항은 하단 더보기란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김광석거리 2000 통상가에서 부동산바로TV 이소장 이용훈 중개사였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 더 좋은 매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